안녕하십니까! 이 자리에 모이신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에 왔습니다! 전쟁터에 오는 생각으로 왔습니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유세현장에 이 복장으로 다닙니다 오늘 여기도 전정태 나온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저께입니다 금요일 날아 개인적으로 우리 김민수 최고 위원하고 약간 친분이 있는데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형님 일요일 날 뭐하십니까 별일 없습니다 그러면 대구에 오셔서 마이크를 좀 잡아주셔야 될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무슨 말을 합니까? 그랬더니, 아닙니다. 형님이 오셔서 마이크 잡아주시면 우리 애국 국민들께서 힘을 얻으실 것 같습니다. 저한테 용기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알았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 여러분들을 뵈니까, 사실, 지난 겨울부터, 어저께까지, 지금 이 시간까지, 제가 원하던 대로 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도 기운 많이 빠지셨잖아요. 저도 정말 기운이 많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들을 보니까, 다시 기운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큰일 났습니다. 아시죠? 사회주의고 나발이고 그냥 바로 공산주의 국가로 갈것 같아요. 그렇죠? 검찰청 폐지했습니다. 예? 기획재정부도 대통령의 사나로 들어갔어요. 그죠? 국가 예산 자기네 마음대로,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방송 장악했어요. 통계 장악하고 있어요. 국민 눈귀다 막고 나라돈 자기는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예, 공산주의 독재 효과 아닙니까? 쟤네들은 뭐 지난 정권 검찰 독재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검찰 없애버렸나요? 예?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저기 위에 앉아있는 사람이 지금 12개 혐의 5개 재판 받던 사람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니 검찰이 그렇게 무서워? 저는 아니 검사님들 하나도 안 무섭던데? 뭐 개인적으로 아는 검사님들 없지만 아니 죄를 지은 사람들이 검찰을 무서워하는 거 아닙니까? 저 민주당에 정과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대통령이라 그러고 싶지도 않아요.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국무총리, 예? 저쪽 당 대표 다정과자들 출신 아닙니까? 지네들이 검찰이 무서우니까 검찰 폐지시킨 거 아니에요? 좀 전에 영상이 나오더만요. 예? 제일, 대한민국은 국민이 제일 위에 있다. 국민들이 다시 재판받기를 원하는 국민들이 50%, 5에다 넘지 않습니까? 그럼 재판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사실 걱정 많이 했거든요. 내가 올라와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근데 막상 마이크를 잡으니까 막 나오네요. 예. 이게 다 여러분들 덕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찌됐건 우리나라 공산주의가 가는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지네들은 이게 진정한 민주주의래 그렇잖아요 쟤네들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까 하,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주적이 어디입니까 북한 아닙니까 그쵸 그렇죠? 주적을 주적이라고 못하는 사람들이 저기 죄앉아 있어요. 통일부 장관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그렇죠? 예. 아니 그렇게 북한을 뭐 하면서 되돌아오는 소리는 뭐 지난 정권 때는 삶은 소대가리 는 소리나 듣고, 예, 그런데도 이렇게 북한을 빨고 있어. 미친 놈들 아닙니까정 말? 예. 쟤네들도 북한 국어 저저 저, 그잖아요. 저저 저, 북조선. 인민 뭐 뭐지? 그국화가 뭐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을 인민으로 만들게 생겼어요, 지금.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예? 우리 국민의 힘 정말 못 싸운다고 국민들한테 욕 많이 먹었잖아요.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우리 장도혁 당대표님부터 시작해 가지고 우리 김민수 최고위원님, 예, 전투력 있어요. 예, 희망이 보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 보수의 구심점은 우리 장동욱, 장동혁 당대표님 아닙니까? 우리 장당혁 당대표님을 위시로 해가지고, 우리 국민의힘, 자유보수, 자유대한민국 다시 살립시다! 구원은, 뭐 앞에 의원님들 많이 하셨으니까요. 는 저는 만세 삼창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표님, 일어나 주시죠. 앉아 계신 분들, 의원님들 다 일어나세요. 호영이 형, 일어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나경원 의원님, 경원이 누나 좀 일어나 주세요. 예. 이미자 의원님, 무릎 팍 아프시죠. 죄송합니다. 자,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자 우리 장동혁 당대표를 유시한 우리 국민님 마세 대구 마세 자유대한민국 마세